W24가 칠레에서의 여정을 시작한 곳은 바로 학교였다.
이야, 여기는 뭐 클래식 기타를 다 같이.
아, 정말 좋은 드럼입니다.
오늘은
네, 학교 이름도 모르겠는데.
주안 파블로.
주안 파블로.
주안 파블로 학교에 공연하러 왔습니다.
어떠세요, 소감이?
소감이요? 아, 우리 지금 밖에 아이들이 뛰놀고 있는데 우리를 보고 좋아해줄지 기대가 되네요.
미래가 되는 아이들에게 저희의 모든 그런 선함을 전달해주고 싶네요. 따뜻함을.
잊지 마세요. 오, 이게 바로
여기는 칠레 학교 초등 동안 다 모여 있지. 내가 있지, 있지, 나 우리 있지, 그리고 있지.
현재 카페 몹시에서 아주 특별한 팬미팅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특별히 꾸며진 무대에서 특별한 열풍과 함께 아주 즐거운 시간을 보낼 준비가 되었나요?
맞습니다.
해외에서 어쿠스틱 공연은 처음 아닙니까?
처음이지.
네.
몹시 무대네요, 몹시.
몹시 무대.
이게 원래 무대가 아닌데 지금 무대예요.
이거 만들어진 거잖아요.
이게 원래 그냥 한 거래요.
굉장히 무대처럼 디자인이 돼 있어요.
근데 무대처럼 디자인이 돼 있어요. 굉장히 신기한 카페 몹시입니다.
아, 나중에 근데 계속 이렇게 사용하셔도. 네, 저희 어쿠스틱 버전 하바나랑 이제 저희 칠레 팬분들이 하바나를 워낙 좋아해 주셔서 오랜만에 하바나 해보고 새로
그쵸, 또 오랜만에.
언제적 하바나냐 이러는 거 아니야?
그런 <laughs> 언제적 하바나야! 저희 이번 새로 스페인어 커버곡을 해봤습니다. El Perdedor이라고 엔리케
네.
발라드.
이글레시아스 발라드인데 네, 너무 좋아하시더라고요.
근데 다 하시더라고요.
라틴 아메리카의 국민 노래죠.
그런 것 같아요.
그리고 저희 Love Me랑 Sol Fa Mi Re Do를 해서 함께 팬분들과 함께 부를 수 있는 시간이 될 수 있지 않을까.
메들리로. 그쵸. 지금 위에는 벌써 시끌벅적 기다리고 계세요.
로스풀이라는 우리 작년에 나왔던 라디오 다시 왔는데 라디오가 너무 지금 딱 봐도 너무 좋아졌어요. 더 부흥했어요.
네, 여러분 오늘 저희 칠레에서의 셋째 날이죠?
봤어? 셋째 날.
CNN 인터뷰를 저희가 하게 되었습니다.
CNN
아니 또 CNN을 하게 된 건 또 엄청난 영광 아니겠습니까? 또 호원 씨의
좋은 걸로 나오는 거예요, 뉴스에.
네, 아니고요.
안 좋은 걸로 나오는 거 아니고.
그리고 우리 호원 씨가 또 어린 시절 CNN에 대한 그 추억들이 있잖아요.
진짜요?
아, 네, 맞아요.
꼬마 리포터였어요.
아니요, 그게 아니라 이제 그 뉴스를 보게 되면은 이 남미 쪽에서는 무조건 CNN을 틀거든요. 그래서 이제 어렸을 때부터
어릴 때부터 아버지랑 꼭 가고.
난 또 나왔다고.
아버지가 늘 CNN을 틀고 계셨어요. 약간 좀 어려운 레벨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칠레에서 뉴스 틀면 무조건 CNN.
그쵸, 그쵸. 칠레.
그리고 또 어제 저희가 일단 지면에 저희 이번에 그 학교 갔던 게 기사에 나왔습니다.
아, 맞아요.
아주 영광스러워요. 저희가 또 언제 CNN에 나와보겠어요.
맞아요.
앞으로 나와야죠. 언제 나오는데.
예, 쭉 나올 거예요. 오늘 잘 인터뷰 잘 하고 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가서 봐요. Hello.
Gracias.
얘는 칠레 뮤직뱅크 촬영하러 왔습니다.
뮤직 뱅. 그래서 지금 대기실에 대기하고 있고요.
여러분,
또 네.
이게 뭔 차이인 줄 아세요? 이렇게 그냥 생수만큼 탄산수를 타는 사람들도 굉장히 많대요. 그래서 이렇게 항상 가서 식당 가서 콩가스, 신가스를 말해야 돼요.
그래서 25,500원에 무이자 약정.
<laughs> 홈쇼핑, 홈쇼핑.
네.
최고인데?
네, 배송비는 따로 없는 걸로 하겠습니다.
영준이랑
이번 지금 오늘까지만 배송비 무료로 진행해드리고요.
칠레에서 음방이 지금 몇 번째세요?
저희 칠레 그 정식적인 음방은 처음이에요, 그죠?
그쵸.
또 우리 돌아가서 또 해야 되기 때문에 감을 잃지 않으려고 칠레에서도 또 음방하는 거죠.
또 여기서 미리 하는 거죠. 한국 가서 할 거.
예.
¿Dónde pasó, Mike?
여기는 칠레의 산티아고에 위치한 한옥마을과 비슷한 곳.
너무 지금 곧 18일 날에 그 뭐죠? 기념일을 해가지고 지금 다 인기가 엄청 많아요.
근데 여기는 이런데 사람이 진짜 많다.
상당히 아기자기하고 이쁩니다.
<laughs> 이 칠레에서 제일 맛있는 엠파나다래요. 상도 많이 받았고.
상.
아, 뜨거워.
만두 같은 맛입니다. 네. 안에는 양파와 고기와 버섯?
우리 연장자 고양이와 함께.
Después nos pueden compartir la foto. ¿Cuántos años tiene? 18. 18살.
응.
18 años. Wow.
네.
빠빠.
아.
이름이 네네.
네네.
Nice to meet you.
Nice to meet you. 노벨상 가지신 분들 이분 진짜 유명하신 분.
Pueden pararse los puntos rojos.
Sí, acá nomás.
Sí, solo los puntos rojos. O pueden sentarse con el querido.
아, 오케이. 아, 이렇게.
이분 저 인형인 줄 알고.
아, 이렇게. 이렇게.
<laughs> 그분이 그분이야?
그분이야, 그분이야.
인이어 뺄까요?
짜요! 이거 배웠잖아요.